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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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가 유튜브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 후!
와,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000명 찍은 느낌이 어떠신지.
실감이 안 납니다. <laughs>
저는 사실 제일 높은 조회수가 2만 회밖에 안 되는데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구독해준다는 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뭔가 음악을 계속해도 되겠다 이런 자신감도 들고.
저희 3주 전에 발매했잖아요. 3주 전에 구독자 63명이었는데.
<laughs> 좋아요는 거의 2500개에 달하는 걸로.
저희도 곧 2만 회.
미쳤다.
네, 저희 자멸 위기종 앨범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번 멤버 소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회기본능에서 기타 맡고 있는 성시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컬이랑 기타 맡고 있는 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드럼 맡고 있는 도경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베이스 맡고 있는 김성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이번에 Q&A 콘텐츠를 한다고 하니까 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연말정산 하셨나요? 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일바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음악해주세요. 오래오래 음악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조만간 떡상합니다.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교현아 반갑다. 네, 그러면 이제 뭔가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저희 허밍 인스팅트 지금 나오신 대로 검색하시면
HUMMING
스토리 같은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보시려면 팔로우 하시는 게 좋을걸요.
팔로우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
각자 나이나 생일 알려주세요. 사용하는 악기도요.
저는 30이고 생일은 5월 1일입니다.
저는 99년 3월 25일입니다.
저는 26, 8월 17일생입니다.
아, 젊다 젊어.
전 01년 8월 25일입니다.
<clears throat> 성준이는 악기 뭐 쓰나요?
저는 처음에 샀던 베이스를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바꾸고 쓰고 있는데 비싼 베이스 아니지만 스콰이어의 클래식 바이브 60 모델을 쭉 쓰고 있습니다.
어허.
재즈 베이스 형태로.
그걸로 이제 녹음까지 다 한 거다, 그죠?
그렇습니다. 회기본능에서 발매된 곡은 전부 그 베이스로 녹음까지 마쳤습니다.
이펙터도 가르쳐줘.
이펙터는 라인6의 HX1이라는 이펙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인 6 멋진 모델이죠.
나이스.
저는 PRS SE custom 24 모델인데 이제 21년도에 만들어진 핑크 색깔, 그리고 <laughs> 맥펜 72 텔레 커스텀인데 pickguard만 이제 알리산 pickguard로 바꿔서 쓰고 있는데, 자멸의 기종 앨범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 맥펜 텔레로 녹음됐습니다.
왜냐면 기타 두 대 쓰시죠? 맞습니다.
와하.
역사와 함께한.
그리고 이제 지금 나오는 pedalboard를 사용하고 있는데 multi-effector로 거의 많은 걸 처리하는 편이라서 줌 G6라는 걸 쓰고 있는데 앞으로 음악으로 돈 많이 벌면 많이 많이 달라질 예정입니다. 호호호. 정원이는 뭐 쓰나요?
저는 hollow body의 모양을 너무 좋아해서 에피폰 다 체리 쓰고 있는데 조만간 더 좋은 기타로 업그레이드 할 거고.
녹음도 전부.
맞습니다. 이걸로 했죠. 그리고 이펙터는 G200 쓰고 있습니다.
정형은
근데 드럼이라 할 게 다를 게 있나? 호호.
아니, 고연된 드럼을 쓰는 거지. 스네어라도 제 거 이제 앞으로 쓰려고 하나 주문을 해놨는데 미국에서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우. <laughs>
빨리 와주세요.
어떻게 회기본능이 결성됐냐 이런 걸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밴드를 너무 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다가 동아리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음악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하다가 음악 할 것 같은 정환이한테 먼저 같이 하자고 물어봤죠.
Yes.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 드럼을 제일 잘 치는 경형한테 이제 진짜 밴드를 하자는 건 아니고 슬금슬금 꼬시러 들어갔죠.
맞아.
기억나시나요, 형님?
저는 음악을 할 생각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조금씩 꼬드기다가 이제
네. <laughs>
대충 노래 한 곡 만들 것처럼 해놓고 이제
일반적인 사기 수법이죠.
<laughs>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이 둘한테 하자고 했던 게 23년 7월이고, 그다음에 키보드 멤버들도 조금 있다가 결국은 이제 <laughs> 베이스 보컬 한다고 정환이 죽어나다가 성준이가 이제 결과적으로 24년 5월에
1년 반 전. 와우. 제가 베이스 보컬 하다가 베이시스트.
그렇습니다.
합류하게 되면서 지금의 4명의 회기 본능으로 완벽히 거듭났습니다. 유후!
그래서 사기 본능.
맞습니다.
<laughs>
아, 사기당했다고.
<laughs>
그러면 이어서 다들 음악을 전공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저희는 이제 전부 다 음악 전공을 안 했습니다.
대학교 중앙 동아리에 모여서
네, 밴드 동아리에서 만났죠, 그냥.
누구한테 앱 배우셨나요?
저는 거의 97% 정도 독학. 유튜브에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유튜브에 명강의가 많아요.
저도 집에서 혼자 하다가 대학교 동아리 들어와서 처음으로 이제 악기를 하게 됐습니다.
성준이는 이제 처음부터 떡잎이 다른 느낌이었고, 경영님은 이제 이미 완성돼 있던 그런 테크니션이었죠.
맞아요.
근데 뭐 우리끼리나 그렇지 뭐 <laughs> 전공한 사람들이 보면 이게 뭐야.
<laughs> 부끄러잉.
얘네들 건방진 거 봐라.
<laughs>
밴드명을 회기본능이라고 지으신 이유.
이거는 경영님이 지었다, 그죠?
내가 말장난을 좋아해서 막 이것저것 던지는 게 많아요.
그쵸? 맞아요.
맞죠, 맞죠. 자멸기 정도 아마 이런 비슷한 맥락에서 아마
말장난 하다가 나왔을걸요? 자멸 위기 정도. <laughs> 그래서 허밍 인스팅트도 이제 말장난에 좀 더 중점을 둬서 그런 거죠.
맞아, 맞아. 호밍 인스팅트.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은은한 웃음을 짓게 되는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기 본능은 20대 거의 대부분을 회기에서 보냈다는 거. 전 그때 딱 꽂혀서 너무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또 비슷한 게 뭐가 있지?
보수동 쿨러?
보수동 쿨러.
근데 사실 얼마 전까지 진짜 이름을 바꿔야 되나 고민했었는데 유튜브에 검색해도 계속 회귀본능이라고 수정을 하길래 근데 이젠 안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회귀 본능 치면 회기 본능도 나오는 거 알아?
아, 체급 커졌다.
<laughs> 행복해.
맞습니다.
일단 연어를 이긴 게 굉장히 큽니다.
드디어 이겼어 우리가.
아,
YTN 사이언스 1.4만의 조회수.
드디어 이겼어.
다음 질문. 각자 목표로 하는 공연 무대가 있는지.
시온이 형 뭐 있나요?
저는 프리즈몰 반드시 서고 싶습니다.
프리즈몰.
왜냐하면 제가 거의 인생 처음으로 보러 갔던 공연이 이제 양반들이랑 김뜻돌 씨가 하셨던 그 흐름 콘서트였거든요. 그때 정말 너무 큰 고향감을 얻고 와가지고 나도 언젠가
얼마나 안에.
얼마 안에? 올해 말까지 서보고 싶다 이런 목표가 있습니다.
저는 목표로 한다고 하면 이제 펜타포트 살면서 한 번은 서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정도?
예!
루키로 서든 뭐로 서든 관객으로 서든.
<laughs> 돈 내면 갈 수 있는 거잖아 그거.
그러니까 그냥 돈이 없는 걸로.
<laughs> 경영님은 혹시 목표하는 무대 있으신가요?
저는요 없습니다.
<laughs>
<laughs>
성준이는 무대 있어?
저는 특별한 무대를 잘 몰라가지고 뭔가 막연하게 그리는 거는 그냥 사람들이 되게 많은 버스킹을 해보고 싶다. 저희를 사방으로 약간 둘러싼 구조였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으아!
맨날 그 얘기 하잖아.
너무 좋다.
뭔가 그런 상상을 했었습니다.
다음 질문.
상반기 내로 부산으로 오시면
부산 너무 가고 싶은데 막 우방가르드 같은 유명한 클럽들도 있잖아요.
맞아요. 기회가 된다면?
우밤당락가르드?
아이,
<laughs>
<laughs> 기회만 된다면 너무 가고 싶은데 저희도 아직 사실
체급이 좀 더 커야죠.
지방까지 가서 공연하기에 저희가 아직 뚜렷한 인상을 남겨드린 것 같진 않아서 더 열심히 하면서 컨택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더 열심히 하면서.
아자 아자.
시온님은 어떻게 기타를 시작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중학생 때 이제 성당 밴드에서 6년 동안 보컬을 했었는데요. 다들 악기 하나씩 배우고 들어갔는데 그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대학교 들어가서 기타 배워야지 하다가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경휘 씨의 머릿결 관리 비법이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시죠?
이거는 제가 제품을 <laughs> 이거는 제가 쓰는 제품 여기 띄워드릴게요.
DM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3,000원 정도인데 진짜 괜찮습니다.
네, 앨범 표지 그린 작가가 누구시죠? 찍이네요. 저희 누나입니다.
맞아요. 앨범 표지 덕분을 저희가 엄청 많이 봤죠?
맞아. 앨범 표지가 사실 이제 거의 2만 회에 달한 조회수의 큰 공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70% 이상.
아무튼 이제 상업 예술가 집안입니다.
<laughs>
동생은 밴드하고 누나는 만화 그리고. 네.
각 곡마다 작곡 작사가 멤버들끼리 하신 것 같은데 앨범 제목 선정 이유가 궁금합니다. 앨범 동물들을 선택하게 된 계기도 궁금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곡들이 먼저 있었죠. 거기서부터 이제 앨범 제목이 나온 느낌입니다.
제목도 엄청 나온데 오래 걸렸죠. 앨범 제목도. 제목을 제가 지었나요?
모르겠어요. 그냥
다 같이 얘기하면서 뭔가 던지다가
단어를 이제 던진 거. 나! 내가 던졌어!
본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본인이 맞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본인이 아니기 때문에.
벌써 나도 내가 했다 할래.
아! <laughs> 저희 도경이 원룸으로 다시 한번 타임리프 타시죠.
<laughs> 순서는 동물들 제목을 가진 애들 묶어갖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얘네 멸종위기종인 애들 없나 했는데 얘네가 멸종위기종일 절대 아니고 타조는 널리고 널렸고 <laughs> 그래서 멸종의 위기가 아닌 애들을 어떻게 위기로 몰아넣지?
저기 막 뛰어다니고 있잖아.
하는 생각에 이제 자멸위기.
노래들이 또 좀 파멸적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미 나온 상태에서 어떤 가치가 여기 담겨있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 결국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비슷한 주제를 가진 음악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 필연적으로 이렇게 묶일 수밖에 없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하긴 합니다.
맞아요.
네. 동물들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처음부터 그 동물들이었죠. 그냥 선택하게 된 계기라기보다는.
타조도 원래 타조였고.
네.
나그네지도 원래 나그네지 동물로부터 모티브를 받은 거였고,
바다거북은 바다거북 스프에서 유래된 겁니다.
바다거북 스프라는 게임에서 유래되었고 패닉 사인만 조금 다른데 시온이 형이 설명해 주실래요?
패닉 사인을 원래 이제 Fainting Goat로 이름을 바꾸려고 하다가 미국에 있는 어느 농장에서 자라는 당혹스러운 이제 상황을 겪었을 때 그냥 기절해버리는 그런 품종이 이제 빗대어서 설명하려고 한 건데, 정환이가 결국엔 이 노래의 포인트가 패닉 사인이란 그 훅인데 이걸 제목에 안 적기는 아쉽지 않냐 그래가지고,
기절nom스. 가제로 할까 하다가 결국 그냥 패닉 사인으로.
근데 결국 의도한 대로 다들 잘 받아들여주셔서 너무 즐겁더라고요.
내신 곡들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곡은 어떤 걸까요?
거의 본인이 작곡하신 노래 아닐까요?
저는 가장 가까운 발매 예정인 싱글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저는
회귀본능의 레거시가 들어있는 앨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 노래 할게요.
바다거북 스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요소를 다 넣었어 나는.
그냥
경영이 애초에 제일 아끼는 리프가 들어간 노래.
근데 리프라고 하면 보통은 리드 기타의 리프를 생각하시겠지만 전 세컨 기타 리프를 진짜 좋아합니다.
아하. 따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라 따라다라.
던던 던 던 던 던 던 던.
노래 자체가 간단한데 되게 담고 있는 의미가 많아서 그걸 약간 탐구하는 재미가 있어.
굉장히 함축적입니다. 전반적으로.
그래서 함축적으로 되게 잘 담았어. 저는 어떤 노래를 앞으로 만들어도 처음으로 싱글을 낸 소나기가
와우.
회귀본능에서는 꽤 의미가 큰 곡이죠.
평생 가장 애착이 가는 노래가 아닐까 싶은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멜로디가 담겨져 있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리프가 담겨져 있고
뚜뚜뚜뚜뚜뚜뚜뚜.
<laughs> 그래서 아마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노래를 이기는 노래는 안 나오지 않을까.
와우.
마지막으로 성준이?
저는 이번 자멸유기종 타이틀곡이었던 패닉 사인에 가장 잘 가는 것 같습니다. 뭔가 회귀본능 안에서 정말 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넣었다라고 생각도 하고, 회귀본능은 어떤 음악하냐라고 했을 때 뭔가 좀 가장 먼저 생각이 날 것 같은 곡인 것 같습니다.
패닉 사인 살짝 여러분들이 무슨 노래를 좋아하시는지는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회귀 본능을 나타낸 노래, 으아.
장르 총체고 디스코 기반인데 중간에 나레이션 파트는 좀 델리 스파이스 느낌 나게 또 좀 했고 outro는
재밌는 건 다 넣은. 맞아.
스윙으로 엔딩도 내고.
스윙 엔딩.
뷔페네요, 뷔페 그냥.
<laughs>
싱글 스포
제가 조만간 싱글을 내려고 계획 중에 있죠.
한창 작업 중인데
회귀 본능의 역사보다 오래된 노래다. 그리고 굉장히 저희한테 뜻깊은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저희 노래들처럼 살짝 레트로한 감성이라 해야 되나?
그럼에도 락킹한 사운드는 놓치지 않는, 그러면서도 감성적인
그리고 또 우울해야 할 만큼 우울하고.
나그네지의 우울 버전?
우리를 그렇게 우울한 사람들로 할 거야.
우리 모든 노래가 지금 우울해.
<laughs> 맞지, 맞지.
앞으로 나올 노래들도 우울해.
저희 좀 우울이 좀 서려 있는 성준이와 정환이 연도 이 노래로 이제 시작됐다고 할 수도 있죠.
<laughs> 맞습니다. 성준이와 함께 밴드를 하기 전에 만들었던.
맞아, 맞아.
같이 프로젝트성으로 이제 음악 작업을 해보자 라는 걸로 모여가지고 그때 탄생했던 게 회기본능의 색깔을 가미해서 이번 싱글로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 Yes.
쇼츠로 소개된 자멸기종 음악이랑 왜 다른가요?
왜 다르죠?
이거는 제가 취미 삼아서 연습 삼아서 재즈를 1도 모르는데 재즈 버전으로 편곡을 해보고 싶어서 만들어 놓은 김에 이거를 우리 앨범 공개할 때까지 뭐라고 하죠? 그런 걸 예고편 느낌으로 올려보자.
티저, 티저?
티저.
들었는데 좋더라고요.
티저로 올려보자.
혹시 이거 풀 버전 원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호호호.
풀 버전을 준비할 때도 꽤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러면 재즈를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한 14년 정도 뒤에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갑자기 부담감.
다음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좀 궁금해 해주셨던 질문들인데 멤버별로 가장 좋아하는 밴드나 아티스트, 음악적 취향이 어떻게 되는지
좋아하는 취향, 시온이 형부터 얘기해 보실까요?
저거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역시 건즈 앤 로지스의 기타리스트이자 슬래시 앤 컨스피레이터스로 활동하고 있는 슬래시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10만 원 넘는 돈 쓰고 본 공연이기도 하고 제 기타 플레이 같은 것도 거의 다 영감을 엄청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하고 가장 좋아하는 밴드라고 하면 양반들?
양반들.
연주력이 너무 좋고 라이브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서 개개인 인스타그램도 전부 다 팔로우해놨습니다. 호호호. 올해는 양반들 공연 10번 보러 가기가 목표예요.
<laughs> 저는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랑 밴드 묶어서 얘기하면 예전에는 이제 장범준님이랑 쏜애플님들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영향도 제일 많이 받은 아티스트가 이 두 팀이신 것 같고 지금은 근데 이제 정우님 음악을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정환이.
음악 스타일도 이제 인디 음악을 많이 듣는 것 같고.
정우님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있다면?
클라우드 쿠쿠랜드 이거 정말 미치도록 많이 들었어요. 다음 경휘 형 얘기해 보실까요?
저는 음악 취향이 너무 일관되지 않아서
맛있는 건 다 먹는 편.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넓으시죠.
왜 그랬어요?
재즈랑 그리고 올드 팝이나 락이랑 80년대 신스팝도 좋아하고, 근데 이제 제 뿌리는 어디 있냐 하면 instrumental 펑크. 그래서 가장 영향을 준, 한번 전환점을 준 밴드라고 하면 불팩이라고 있습니다.
최고죠.
거기에서 음악적으로 많이 넓힌 것 같아요.
저도 음악 취향이 뭔가 하나로 일관되진 않은 편인데 힙합에서부터 음악을 제대로 듣기 시작해서 재즈 쪽으로 빠졌다가 지금은 약간 흑인 음악 전반으로 많이 퍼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
맞아.
일렉트로니카 음악도 좋아하고 뭔가 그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로는 프랭크 자파라는 이제 아티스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재즈적인 요소도 굉장히 잘 쓰고 여러 악기들을 잘 혼합해서 쓰는데 그게 굉장히 매력적이고 천재적이라고 느껴지는 아티스트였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 아마 제 음악 스타일이 전혀 일관되지 않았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전혀 비슷하지 않다, 네 명이.
근데 그렇기에 이제 만들어지는 무언가.
그렇기에 이제 다양하게 뻗어나갈 수 있다.
오케이.
<laughs>
멤버들의 플리 공유 하나씩 볼까요?
플리 공유.
좋습니다.
성준이.
저의 플리입니다.
아티스트들은 아는 분들이 좀 있는데 노래들은 안 들어봤어.
타일러 톰
나 밴 헤일런 안다고 봤는데 제목이 밴 헤일런이야.
좋네요.
<laughs>
<laughs>
2049년에 태어난 밴 헤일런.
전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티스트고 굉장히 좋아하는 앨범에 있는 곡들로 뭔가 저의 취향을 최대한 보여주고 싶은 느낌의 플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로 약간 무드가 갈려요. 되게 조용하고 약간 재즈적인 느낌도 있고 되게 좀 시끄럽고 약간 난해한 음악들도 있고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멋있네. 한번 들어봅시다, 저희도.
다음 경희 형의 플레이리스트.
경휘 형. 여기도 다 팝송이네요. 여기 사이에 한국어 노래가 딱 하나 있네요. 이상은님의 비밀의 화원.
저희가 자주 가는 미드나잇 롤러코스터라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우연찮게 들었는데 너무 좋아서 요즘 듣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좀 시대가 뭔가 최근의 음악이라기보다는 빈티지하다?
확실히 옛날 감성. 성준이랑은 좀 대비가 되는 게 둘 다 약간 팝송을 많이 넣었는데 이제 성준이는 그래도 좀 최신 setlist.
그다음에 정한이 거.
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한국 인디.
와, 진짜 한국 인디 전문가예요.
인디계 흥선대원군.
<laughs>
<laughs> 근데 나 정한이가 더 폴스 아는 줄은 또 몰랐어.
사실 최근에 빠졌어요.
아, 최근에?
네, 형님이 들려주셨던 노래 듣고 나서 찾아 듣다가 고인하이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넣어놨어요.
그리고 레이라 우시오? 저건 뭐야?
저는 릴스 보다가 저분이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는 게 나왔는데, 네, 본인이.
아, 본인이?
근데 음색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깜짝 놀라서 풀 버전으로 들었다가 그대로 계속 들었습니다.
멋있습니다. 저의 플레이리스트는 살짝
이런 말을 될지 모르겠지만 중구난방이네요.
<laughs> 나름 한 바퀴 돌릴 수 있게 하려고 좀 노력했어.
<laughs> 김광석님 노래도 있고.
저 노래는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들려줘야 되는 노래.
낭만적이야.
그래서 살짝 나름 정리가 딱 되는 플레이리스트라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슬래시가 가장 취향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플레이리스트는 되게 좀 듣기 편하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슬래시가 스파인데 여기서?
사실 슬래시 같은 저 노래는 뭘까 익스트림의 More Than Words 같은 느낌의 평소에 안 하던 그냥 하는 그런 건데 그럼에도 너무너무 좋은 노래.
네, 피처링도 애덤 리바인이네요. 엔믹스 다이스.
사실 우리가 할 때도 막 이렇게 막 장르 막 바꾸고 그런 것도 하잖아. 그런 영감도 사실 다들 엔믹스에서 얻은 거 아닐까? 막 이러면서. 뮤비도 제작해보시고 싶으신지 너무 하고 싶은데 막 멋진 분들이 제의도 먼저 주시고 그러는데 저희가 아직 자신이 없습니다. 잘 만들 자신이 없어서 뭔가 확신이 선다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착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저희 굿즈 요청도 되게 많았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동물 피크라던가 또 아니면 저희 회기본능 로고가 박힌 피크라던가 또 스티커 앨범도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어호.
그다음에 캠배지 같은 것도 이제 가방 같은데 다실 수 있게 만들고 있고
열심히 준비 중.
최대한 빠르게 3월 초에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 한 명씩 드리고 들어갈까요?
한마디씩만 할까요?
그럼 성준이부터.
자멸유기종 앨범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레전드.
<laughs>
<laughs> 사실 3주 전만 해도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정말 상상도 안 하고 구독자 100명만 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노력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대부분의 일들은 누군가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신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인생의 의미를 또 찾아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회기본능의 노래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안녕 할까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 미치겠다.